안녕하세요. 올해 29살로 결혼한 지는 아직 1년도 안 된 여자입니다. 남편하고도 사이가 좋고 시어머니하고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남편과는 대학교 때부터 쭉 연애하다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미 볼 꼴 못 볼 꼴 다 봐서 싸울 일도 거의 없고요. 시어머니도 시아버지도 사실 결혼 전에 연애하면서 벌써 인사도 자주 드리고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교 때부터 만나 쭉 연애를 해왔기 때문에 2년 전부터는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 왕래가 왕왕 있었어요. 시어머니도 그때부터, 아니 남편한테 이야기 전해 듣기 시작한 그 전부터 저를 참 마음에 들어 하셨기 때문에 관계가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제가 굳이 여기에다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신우 때문이에요. 시어머니도 안 시키는 시집살이를 신우가 시키거든요. 일단 남편과 저는 동갑이고 신우는 저희들보다 3살이 더 많습니다. 아직 결혼 안 했고 일도 안 하고 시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고 있어요. 신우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사실 결혼 생활 자체만 두고 본다면 신우가 저한테 직접적인 피해를 끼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저 열받게 만드는 게 주특기라서 짜증이 나긴 하는데 결국에 신우 뜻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남편도 제 편이다 못해 시부모님까지 제 편이다 보니 저도 무시해버리면 그만이긴 하지만 결혼 전 사소한 걸로 시작해서 신우 때문에 제가 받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그동안 쌓아만 두고 있었던 체증이 이번에 아주 시원하게 풀려버렸어요. 시어머니하고는 말씀드린 대로 결혼 전부터 왕래가 있었는데 신우는 그렇지 않았어요. 6년 긴 시간을 연애하는 동안 신우를 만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남편도 신우에 대해서는 그냥 모르고 지내는 게 속 편할 거라고 종종 이야기했었고 따로 저한테 소개를 시켜주지 않았어요. 당시 남편이 괜히 신우를 꽁꽁 숨겨놓고 안 보여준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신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결혼 허락은 서로 집에 자주 왕래하면서 이미 받은 거나 마찬가지긴 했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옛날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그런 거 해보는 게 소원이다 하셔서 형식상 양가에 결혼 허락 받으러 인사를 가기로 했어요. 저희 집에서는 분위기 엄청 좋았지요. 남편한테 친정아버지가 그런 걸 원하신다더라 이야기하니 양손에 과일이며 양주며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정말 드라마에서처럼 바닥에 꿇어앉아서 아버님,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그 대사를 진짜로 했거든요. 아버지는 괜히 다 알고 있으면서도 마음에 안 드는 척 하다가 남편이 준비한 양주를 선물 받더니 그제서야 이 결혼 허락해 주시겠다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남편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어요. 남편은 뭐 형식상 한 거고 이미 우리 엄마는 저를 며느리로 생각하고 계시는데 굳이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갈 필요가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이 했는데 저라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꼭 하고 싶다고 이야기해줬지요. 남편은 알겠다고 하고 날짜를 잡아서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지요. 그냥 그 주말에 곧바로 해도 되는 걸 뭐 굳이 날짜까지 잡는지 말이지요. 남편은 그래도 신우가 집에 없는 날을 골라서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남편이 저희 집에 올 때 사온 양주가 요즘은 품귀현상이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아서 꽤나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 정도 선물까지 구해다가 가져온 정성인데 저라고 빈손으로 갈 수 있나 싶어서 뭘 가져가야 잘 가져갔다는 소리를 들을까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고민이라는 소리를 들으니 뭘 또 그런 걸 사서 오냐고 그냥 빈손으로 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저도 똑같이 남편한테 빈손으로 와도 된다고 했었는데 장인어른 기분 좋게 해드린다고 어디서 양주도 구해가지고 오고 했는데 빈손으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과일 바구니만 덜렁 들고 가자니 너무 평범한 것 같고 무난하긴 하지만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고 남편한테 어머님이 뭐 좋아하시냐 힌트 좀 달라고 해도 뭐 사오지 말라는 식으로 얼버무리고 말을 줄여버리니 적당한 거 고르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결혼 전에 남편 대동해서 어머님 모시고 교회에 있는 카페에 몇 군데 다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머님이 달달한 디저트류를 엄청 좋아하셨던 게 문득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다 국내에서 제일 유명한 명장이 만들었다는 양갱하고 여러 가지 전통 다과가 들어있는 선물 상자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여서 마시면 좋을 것 같은 고급 차를 구해서 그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갔지요. 제가 인사드리러 가기로 한 당일이 되었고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시댁으로 찾아갔어요. 아직도 그날이 기억에 생생히 남는데 기억에 남는 이유가 좋은 의미로 그런 건 아니었지요. 시댁에는 남편하고 연애하면서도 몇 번 초대받아서 다녀온 적이 있어서 그날도 지하철 타고 혼자서 향했습니다. 그날 날씨가 비가 오는 날이어서 남편한테는 마중 나올 필요도 없다고 괜히 비 맞지 말고 집에 있으라 했어요. 그런데 지하철역 도착하니까 남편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오지 말라고 말은 했지만 나와 있으니 기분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기분과는 다르게 남편 표정이 영 좋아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리고는 오늘은 날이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날짜를 바꾸자던가 하면서 말을 돌려서 하더라고요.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런 거냐 물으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데 하면서 말끝을 흐리는데 남편이 워낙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 딱 봐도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무슨 일인데 그러느냐고 충고를 하니 남편도 그렇다 할 변명거리가 떠오르지 않았는지 저한테 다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누나가 오늘 집에 있어서 걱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누나가 약속이 있다 그래서 일부러 그날로 날짜를 잡은 건데 전날 어머니가 솜씨 좀 발휘해야겠다며 장봐온 재료며 아침부터 분주한 것 같은 집 분위기를 보고는 자기 모르게 뭔가 진행되고 있는 걸 눈치를 챘다나 봐요. 그리고는 약속을 취소하고 집에 남기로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때까지 신우를 한 번도 직접 만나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다른 먼 친척도 아니고 남편 누나잖아요. 언제까지 안 보고 지낼 수 없는 사람이고 어차피 알게 될 거면 결혼식 하기 전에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그냥 그날 한꺼번에 만나면 좋겠다 싶어서 남자친구한테 내 성격 모르냐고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잘 친해지는 거 모르냐고 괜찮다고 이야기를 했지요.
남편은 네가 뭘 몰라서 그런다. 진짜 아닌 건 아닌 거다 하면서 자꾸 날짜를 조정하려고 하는 모습이 그때는 그냥 저랑 누나를 못 만나게 하려는 것처럼 보였고 왜 저러는가 싶었어요. 보통 신우랑 올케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그게 걱정돼서 그러는 건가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신우를 직접 만나보니 딱 처음 만나자마자부터 남편이 왜 그랬었는지 이유를 한 번에 알겠더라고요. 시댁 문 열고 들어가니 현관문 앞에 신우가 서 있었어요. 어디 뭐라도 한번 걸려봐라 하는 표정으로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기 시작한 겁니다. 안녕하냐는 인사 한마디도 없었고 살쾡이 눈을 하고 저를 쳐다보는데 적잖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더니 또 말도 없이 성큼 다가와서는 제 손에 들려있던 쇼핑백을 낚아채더니 안에 있는 걸 주섬주섬 꺼내더군요. 그래도 나름 선물이라고 전날에 포장지도 사다가 포장도 하고 짤막한 편지도 썼는데 신우 눈에는 그런 거 들어오지도 않았나 봐요. 그냥 가져온 사람 앞에다 두고 받을 사람도 아닌데 포장지부터 북북 찢어버리더라고요. 이런 사람을 여지껏 본 적이 없었다 보니 상황 파악이 안 돼서 가만히 그걸 보고만 있었네요. 안에 있는 내용물을 확인하고는 저한테 한마디 했는데 그 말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내 거는 안 사왔어? 라고 했으니까요. 동갑내기 남친의 누나니까 이미 저보다도 연상인 거 알고 있고 결혼해도 제 손이 신우 되는 거 맞지만 언제 봤다고 첫 만남에 반말부터 하나 싶더라고요. 안 그래도 제가 정성 들여 포장한 선물 다 망쳐놓은 것 때문에 기분이 상해 있었으니 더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래도 좋은 일로 간 자리고 남편이 날짜 바꾸자는 거 제가 강행했던 거니 참기로 했습니다. 오늘 집에 있는지 몰랐기도 했고 알았어도 안 사왔을 거다 저도 말에 가시를 담아서 대답을 했지요. 그래도 이게 간식류니까 식사 끝나고 다 같이 먹으면 되지 않겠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저게 다 설탕 덩어리인 거 모르냐고 살찐다고 싫다고 하면서 화장품이며 향수며 좋은 거 많은데 무식하게 설탕 덩어리를 비싼 돈 주고 사오는 바보가 여기 있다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그날 그 자리 분위기는 말 그대로 최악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 온다고 이것저것 준비해 주셨는데 신우랑 저랑 분위기가 폭발하기 직전이니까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둘 다 저랑 신우 눈치 본다고 말도 아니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신우 하나만 보고 결혼을 포기할 생각이 있던 건 아닙니다. 그날 느낀 게 남편이며 시어머니며 신우를 꽁꽁 숨기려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싶었을 뿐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자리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내 딸이. 그러니까 신우가 원래 나쁜 애는 아니라고. 요즘 취직도 안 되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성격이 예민해서 그런 거라며 저보고 그날 기분 나쁜 거 있으면 풀라 하셨네요. 잘못은 신우가 했는데 어머님한테 사과받으니 저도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남편도 누나가 요즘 들어 좀 이상해졌다고 애써 설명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태껏 누나랑 단 한 번도 안 봤는데 결혼하면 누나랑 몇 번이나 보겠냐며 걱정을 하길래 나도 딱히 신우 때문에 결혼 생각 날라간 거 아니니까 걱정 말라고 괜찮다고 했습니다. 뭐 그 말이 틀린 말은 없었으니까요. 미리 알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신우 성격 이상한 건 잘 알았고 말 그대로 제가 신우랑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하고 합가해서 신우도 같이 모시고 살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신우를 우리 집에 와서 살게 할 것도 아닌데 끼케야 명절 때 두 번이고 후하게 쳐줘서 시부모님 생신 때 한두 번 해서 1년에 네다섯 번 보겠다 싶었어요. 그 정도면 못할 것도 없겠다 싶어서 남편한테도 걱정 말라고 했고 당시 시어머니한테도 괜찮다고 대답했네요. 아무튼 그 이후로 결혼식 준비는 아무 문제 없이 진행되었고 남편이나 저나 연애하고 나서 사회인이 됐고 그때부터는 서로 어렴풋이 결혼 생각도 동시에 하고 있던 상황이다 보니 사회생활 한 지는 몇 년 되지 않았지만 결혼 염두에 두고 돈을 꾸준히 모아놓았다 보니 양가 지원 없이 대출 조금 끼고 반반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 준비하는데 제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아낸 건지 신우한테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저보고 예단은 왜 안 해오는 거냐며 자기는 이 정도면 아무 말 않고 넘어가겠다고 사진을 하나 보내줬는데 500만 원 정도 하는 명품 가방이었습니다. 애초에 대출 끼고 반반 결혼하는 건데 예단이나 그런 허례허식은 생략하기로 했거든요. 결혼식 비용도 아끼겠다고 신혼여행도 제주도로 가니 마니 이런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뜬금없이 명품 가방을 가져다 바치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남편한테 말했더니 자기가 무슨 일 안 나게 중간에서 잘하겠다고 해서 그냥 일 키우지 않고 아무것도 안 사주고 넘어갔어요. 그 뒤로 무슨 일은 없어서 잘 해결됐구나 싶었는데 신우가 이걸 가지고 저한테 악감정을 가졌던 건지 아니면 삐졌던 건지 결혼식 당일날에 신부 대기실에는 찾아오지도 않았고 결혼식 끝나고 사진 촬영하는 내내 똥 씹은 표정을 하고는 기사님 요청에 협조도 안 하고 유치하게 그러고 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저희 결혼할 때 축의금이라고 5천 원 했더라고요. 제 눈과 귀를 의심했어요. 그래도 하나뿐인 남동생 결혼인데 5만 원 줬는데 그걸 5천 원으로 잘못 적은 건 줄 알았는데 뭐 저희 신혼가전을 사주거나 한 것도 아니고 따로 남편한테 봉투를 챙겨준 것도 아닌데 정말 명품 가방 때문에 삐쳐서 그런 건지는 모르지만 일부러 저든 남편이든 한 방 먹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 아니겠어요? 첫 만남부터도 충분히 느꼈지만 신우랑은 정말 가까워지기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식 올리고 나서 신혼여행은 당초 계획한 대로 4박 5일로 제주도 다녀왔습니다. 나중에 여유 생기면 해외여행 다녀오기로 하고요. 그리고 그 주 주말에 곧바로 신혼집 집들이를 했어요. 그런데 신우는 저희가 어떻게 하고 사는지 궁금하지도 않다고 해서 안 왔습니다. 그건 사실 좋았어요.
저도 사실 시누 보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었는데 잘 됐던 거죠. 그 뒤로는 시누 볼 일이 딱히 없었어서 그냥 연애할 때 마냥 못 보듯이 안 보듯이 사는 거구나, 역시 내 생각이 맞았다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얼마 전 일이었습니다. 주말에 아침 대바람부터 시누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자기 친구들 데리고 올 테니 술상을 거하게 준비하라대요. 다른 사람이라면 당연히 장난치는 거겠구나 싶었겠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누가 저러니 진심으로 저러는 거구나 싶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시킨다고 하는 사람은 아니지요. 곧바로 시누한테 다시 연락을 했어요. 술은 술집에서 드시라고. 공동주택인데 주말에 술판 벌여서 시끄럽게 떠드는 집 반가워하는 이웃 아무도 없고 내 집에서 형님 친구들이 술판을 벌이고 노는 것도 그리고 그 술상을 내가 차려야 할 이유도 모르겠다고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한다는 소리가 동생이 어떻게 사는지 구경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라고 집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저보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저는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내 집에 들일 생각도 없고 집들이가 정하고 싶으면 저희가 정해주는 날에 친구분들 빼고 오시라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주말이고 쉬고 싶은데 더 스트레스 받고 싶지도 않아서 핸드폰 뒤집어 놓고 오랜만에 밀린 집안일도 하고 독서도 하고 낮잠도 자고 평범한 주말같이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녁이 되니 진짜로 시누가 친구들을 이끌고 왔더라고요. 막무가내로 들어오겠다 하는데 다행히 남편도 집에 있어서 잘 무마할 수 있었습니다. 끼리끼리 논다더니 시누 친구들도 시누 못지않아 보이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기가 어디라고 따라와서 우리 집까지 들어오려고 행패를 부리는지. 솔직히 남편이 아니었으면 크게 싸웠을 거고 무시하고 집에 들어오려고 했으면 경찰까지 불렀을 거예요. 그날 남편한테도 이제는 더 못 참겠다고 시누고 뭐고 진짜 한 번만 더 그러면 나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다고 말했네요. 시어머니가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어떻게든 제 마음을 풀어주고 싶으셨나 봐요. 아버님 생신이 다가오니까 언제쯤 날 잡아서 같이 식사나 하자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저도 뭐 용가리 통뼈라고 사실 짜증이 심하게 났다 뿐이지 저한테 직접적으로 피해가 온 건 없었다 보니 저도 상황 봐서 시누랑은 풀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 주도로 얼마 전에 시댁에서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조금 서둘러 오후 5시쯤 도착하니 시어머니가 음식 준비하신다고 한참이더라고요. 날씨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불 앞에 계시길래 제가 시누는 뭐하냐고 물어봤어요. 시어머니가 쓴웃음을 짓더니 전날에 친구들 만나 술 먹고 들어와서는 아직도 꿈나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버님 생신이라고 가족들 모이는데 어디 안 나가고 집에 붙어있는 게 용했어요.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 제가 뭘 돕는다고 해서 일이 빨리 끝날 건 아니지만 가만히 있기도 그렇고 뒷정리라도 붙어서 도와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앞치마 둘러매고 저도 주방에서 일을 도왔습니다. 6시 반쯤 돼서 준비가 다 끝났고 다들 식사하려고 식탁에 자리를 잡았죠. 시누는 빼고요. 남편이 누나 깨워서 오겠다고 방으로 들어가더니 남편만 혼자 나오더군요. 어머님이 네 누나는 하고 물어보셨는데 남편이 금방 나온다더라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다 같이 시누 방문 쪽을 보고 있다가 아버님이 음식 식는다고 그냥 먹자고 해서 식사를 시작했어요.
막 식사를 시작하니 1분 정도 사이에 신우가 문 열고 나오더라고요. 전날 화장도 안 지운 채로 잠들었는지 머리는 죄다 뻗쳐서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식사하는 제 모습을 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저보고 너는 세상에 며느리가 돼가지고 어른보다 먼저 밥을 먹고 있냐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뭔 소린가 싶더라고요. 지가 늦게까지 자다가 다른 사람들 식사까지 늦어지게 만든 건 생각도 안 하고 아버님이 식사 시작하자는 말에 저희도 다 같이 식사를 시작한 건데 어른보다 먼저 밥을 먹고 있냐고 묻는 소리부터 말이죠. 형님이 이 집에서 아버님보다 어른도 아니면서 왜 그러냐 신우한테 제가 한마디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집 며느리는 맞는데 어머님한테나 며느리지 형님한테는 그냥 올케라고요. 그것도 싫으면 그냥 이름을 불러달라 했더니 이번엔 어른 말에 또 말대꾸를 한다고 한마디 하는 겁니다. 제가 속이에다가 경을 읽지 신우랑 저렇게 또 열내서 뭐하나 싶어 포기하려는데 난데없이 딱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식사하던 숟가락으로 신우 맞박을 한 대 때린 거예요. 신우는 이마를 부여잡고 있고 시어머니는 매번 짓던 온화한 표정이 아니라 처음 보는 진짜 화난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끝을 모른다고 하면서 이참에 아주 제대로 교육을 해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신우는 이마를 부여잡고는 시어머니한테 무지막지하게 소리를 지르더군요. 엄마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엄마 때문에 내 인생 다 꼬여버린 건데 어떻게 나한테 이러냐 소리를 지르니. 시어머니도 그간 참은 게 많았다는 듯이 따따따 쏘아붙이시더라고요. 네가 노력 안 해서 대학도 못 간 거고 그나마 보내준 학교에서도 똑바로 안 해 취직도 못한 거 아니냐고. 학원을 보내줘도 안 가. 과외를 붙여줘도 공부를 안 해. 그 나이 먹도록 일도 안 하고 내 집에 얹혀 사는 것도 모자라서 이젠 나도 안 하는 며느리 시집살이를 네가 하고 있느냐고 쉬지 않고 쏘아붙이시는데 신우도 시어머니 그런 모습은 처음 봤는지 얼어붙어서 가만히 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잠깐 숨을 돌리더니 저한테 사과를 먼저 하셨어요. 이런 모습 보여주려고 부른 게 아닌데 미안하다고. 그리고 그동안 그냥 넘어가려고 했지만 당신이 신우 버릇을 더 나쁘게 만들고 있는 것 같다고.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모두 앞에다 두고 선언을 하셨어요. 그리고 신우한테 당장 짐부터 싸라고 하더군요. 캥거루 새끼 마냥 품 안에 끼고 살고 있으니까 어른이 되지 못하고 그 모양 그 꼴 아니겠냐고요. 똑소리 나는 며느리 밥만 닮아보라고 딱 이틀치 먹고 자고 할 돈만 챙겨줄 테니 그 이후부터는 알아서 살라고. 그리고 다시 당신들 앞에 당당한 딸이 됐다고 생각되면 그때 돼서 다시 집으로 들어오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우는 식사하다 말고 그 길로 집에서 쫓겨났어요. 안 그래도 제가 신우를 벼르고 있던 상황에 생각지도 못한 일로 신우가 쫓겨나는 걸 보니 저도 어이가 없더군요. 시어머니는 못 볼 꼴 보여서 미안하다 하고 아버님한테도 생일에 이렇게 되게 만들어서 미안하다 사과하셨습니다. 나중에 남편이 말해줘서 안 건데 신우가 원래 학창시절부터 공부랑은 취미도 없고 그랬다네요. 그래서 대학도 점수되는 대로 지방에 있는 별 볼 일 없는 대학 나왔고 졸업 후에 신우도 취직을 도전했지만 당연히 그 학교의 그 점수로는 어디 취직도 할 수 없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시누는 그걸 두고 아들인 동생과 딸인 자기를 두고 차별했다. 지원을 안 해줬다는 식으로 시부모님을 탓했답니다. 그래도 뒤늦게 정신 차려서 졸업 앞두고 바짝 준비를 했나 본데 물론 학원 같은 거 다닌 것도 다 시부모님 돈으로 다녔고요. 아무튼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엄청 가고 싶어 하던 회사의 서류도 통과하지 못해서 그때부터 시누의 히스테리가 시작된 거였대요. 그런데 강하게 나가면 시누가 혹시나 해코지라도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오냐오냐 해줬다고. 그렇게 세월 지나니 누나가 어머니한테는 아픈 손가락처럼 돼버려서 그랬던 거라 하더군요. 뭐 그 이야기 들었다고 해서 제가 시누를 이해해줘야 할 필요는 없는 거라 생각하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말았습니다. 다만 요즘 시누한테 연락이 부쩍 늘었어요. 집에서 쫓겨날 때 시어머니가 저나 동생, 그러니까 남편한테서 이제 시누가 정신 차린 것 같다는 이야기 들으면 그때 집에 다시 받아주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같이 연락이 옵니다. 자기 이제 정신 차렸고 저한테도 번거롭게 안 굴겠다고. 그러니까 시어머니한테 잘 좀 말해달라고, 그래야 자기가 다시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다고 말이에요. 시어머니한테는 시누가 정신 차린 것 같다고 연락드릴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게 지금은 아닌 것 같고 못해도 아르바이트라도 좋으니 일자리부터 구하면 그때 가서 연락드릴 생각입니다. 그때까지 시누는 고생 좀 해봐야 할 것 같네요. 언제까지 부모님 품에서 지낼 수 없다는 것도 깨닫고 스스로 독립하는 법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